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를 둘러볼 텐데요. 여기 녹청자 박물관. 네, 동양이 서양보다 훨씬 더 발전을 했었거든요. 옛날에는. 여기는 고려시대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릇을 사용했어요. 어떤 그릇을 사용했냐면 녹청자라는 걸 사용했는데 흙으로 빚어서 그냥 쓰면 이게 부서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높은 열에 천이백 도에 같은 곳에다가 해서 여기다 불로 구워내는 거예요. 우리가 도자기라고 해요. 근데 여기다 불을 뗍니다. 그리고 다 막고 그 도자기가 구워서 나오는 거예요. 그 떼는 물, 땔감은 바로 여기에 있는 나무들을 가지고 떼서 도자기가 나오는 건데, 질이 좋은 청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반 서민들, 그 다음에 관에서 쓰는 그릇, 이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도자기 전문 가마입니다. 네, 여기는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그때 제십칠 회였거든요. 바로 주경기장이 여기였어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개막식도 했고 폐막식도 했고 마지막 마라톤 경기도 여기서 했습니다. 그리고 육상 경기장이 있고요. 그리고 좌석수는 육만 이천팔백십팔 석이 되어 있고요. 건설 비용은 사조 칠천억 원이 들었어요. 어마어마한 그런 경기장이죠. 그때 당시에 이천십사 년 아시아 경기대회 때 마스코트가 뭔지 아세요? 바로 점박이 물범입니다. 천연기념물 삼백삼십일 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장애인 아시안 게임도 이루어졌거든요. 그때 마스코트는 저어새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그 다음에 문학경기장에서 또 치러지기도 했습니다. 네, 여기 한번 디자인을 한번 살펴볼까요? 저 디자인은 우리나라의 전통 춤, 그리고 바람과 빛을 상징해서 디자인한 거고요. 그리고 이 경기장은 우리가 요즘에 에너지 문제가 심각하죠. 그 중에 여기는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했어요. 태양광이라든가 태양열이라든가 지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친환경 인증 마크를 받은 그런 건물입니다. 네, 여기는 커넬 웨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 양쪽에 상가 건물이 쭉 있는데 그 상가 건물에서 차도 마시고 또 식사도 하면서 가운데 수로가 있으니까 아름다운 경치를 보면서 즐길 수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만 예전에는 카누라 카약을 탔어요. 그래서 쭉 연결해서 청라 호수공원까지 연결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기는 청라 호수공원입니다. 어, 우리가 호수공원 하면 일산의 호수공원 꽃축제를 하니까 거기를 많이 알고 있는데 거기보다 훨씬 커요. 어, 여기는 크게 네 가지 구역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첫째는 여기 예술문화공간, 그 다음에 레저문화공간, 전통문화공간, 생태문화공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청라 도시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여기서 조깅도 하고 또 예술문화공간을 즐기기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살면서 좀 더 쾌적하게, 물이 있으니까 좀 더 그런 느낌이 들겠죠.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 뒤에 높은 굴뚝 보이죠? 저 굴뚝은 인천시에서 나오는 생활 폐기물을 소각하는 곳이에요. 하루에 사백이십 톤을 소각을 하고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사료화시키는 곳이기도 하거든요. 하루에 백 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면 소나무 숲이 우거져 있죠. 여기는 청라 환경 생태공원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자연을 느끼면서 편안하게 휴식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하이 로봇! 어, 인간의 일을 대신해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인간의 친구이자 정서까지 나누는 그런 로봇입니다. 여기가 바로 인천의 로봇랜드입니다. 네, 이 건물 뒤쪽으로는 드론을 날릴 수 있는 것이 들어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로봇 복합 건물로 조성이 되고 있는데 연구소가 들어와요. 그리고 기업군들이 들어오고요. 그다음에 로봇 용지에는 교육기관이 또 들어옵니다. 그리고 로봇을 시연해야 되겠죠. 시연장이 들어오고 로봇의 역사를 알 수 있는 로봇 박물관이 들어오는 복합센터로, 복합으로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힘들기도 했지만 인천 서구의 구석구석을 돌아보는 좋은 시간이었죠. 제일 처음에는 고려시대 녹청자를 만들었던 녹청자 도요지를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아시안게임을 했던 인천 아시아드 경기장을 거쳐서 커넬웨이라고 하는 청라도시의 가운데를 수변으로 되어 있는, 인공호수로 되어 있는 수변도로를, 수변로를 통해서 쭉 걸어서 청라 호수공원까지. 청라 호수공원 엄청 크죠. 거기를 돌아서 그다음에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나오는 많은 쓰레기를 소각하는 청라 생활 쓰레기 소각장을 거쳐서 바로 이곳 로봇랜드까지. 우리 친구들 오늘 즐거웠어요? 예, 우리 상상 속에 있던 많은 로봇과의 그런 감정적인 교류까지도 이곳에서는 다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